오늘은 대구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대구 동부지역을 관할하는 대구동부소방서입니다. 긴 말할 거 뭐 있나요? 바로 들어가 볼까요? 대구 동부소방서는 대구광역시 동구 동대구로 오백칠에 위치하고 있으며 삼과 일 단 육안전센터 이 구조대 일 구급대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관할 안전센터는 신천센터, 안심센터, 동촌센터, 불로센터, 공산센터, 율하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조대는 두 개대로 편성되어 있는데 우선 본서에 배치된 직할구조대와 율하동에 위치한 율하구조대가 동구의 동부지역의 구조 출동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구급대는 본서에 위치한 구급본대가 있으며 대구 여섯 개 센터에 구급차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대구광역시청 기준으로 차로 십여 분, 대중교통으로 이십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번 정류장은
동인찜갈비 골목 앞 정류장에서 버스를 이용, 동대구동화이시 아파트 건너 정류장에서 하차해 도보 삼 분 거리를 걸어가면 됩니다. 하지만 동부소방서 바로 앞에 케이티엑스, 에스알티가 정차하는 동대구역이 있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은 동부소방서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동부소방서의 아이덴티티인 청사를 살펴봅시다. 동부소방서의 청사는 지상 삼 층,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본서, 신천센터, 구급대가 위치한 본관과 구조대, 기타 부대 시설이 자리한 별관이 있습니다. 본관동은 천구백칠십오 년 동부소방서 개청 당시부터 운영되던 건물입니다. 형태는 전국에서 거의 유일하게 반원형 구조로 건설되었으며 바로 앞엔 동대구로 동부로가 위치해 신속한 출동이 가능합니다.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도 참 동글동글한 느낌입니다. 마치 도넛을 한입 베어먹은 느낌이 드네요. 앞에는 참 새 건물 같죠? 이천십구 년에 새로 리모델링을 진행해서 깔끔한 새 건물 느낌을 주네요. 별관 건물은 이천십사 년 완공되어 현재 구조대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종소방서 기억하시나요? 그때도 청사를 지나며 타이머를 쟀었죠. 이번에도 타이머를 재보겠습니다.
시작!
끝. 어. 일 분은 팔 초 대충. 오야, 생각보다 뚱이다잉. 반도넛, 반도넛. 나 지금 날씨 보여드릴까요? 어, 코, 콧물 존나 나. 잠깐. 야, 왜 국민을 알려줘. 영하 육 도입니다. 이 날씨에 지금 장갑도 안 끼고 찍고 있습니다.
자, 교통편 좋고 앞에 넓은 대로가 있어 출동이 용이한 현재의 동부소방서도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바로 동부소방서가 신서역 신도시로 이전하기 때문이죠. 새로이 옮기는 동부소방서는 신서역 신도시로 이전하며 새로이 문을 여는 대구소방학교와 함께 이십사 년 삼월에 문을 열 예정이었지만
그냥 오?
내년에 원래 이사 가게 돼 있었는데 예산 부족으로 조금 더 늦다 그래 이야기를 일단은 그렇게 들었어요.
네.
흠, 아무튼 차량을 살펴보러 가볼까요?
아까 전에 구미에서 타봤거든요, 저거. 아, 타봤어요, 올라가. 네. 아니, 승강기는 아니고 저 바스켓은 타봤는데 바스켓이 없네, 저거는.
마침 사다리를 꺼내서 점검 중이셨나 봅니다. 거의 다 펼치지도 않았는데 높은 건 역시 오십삼 미터의 위험인 걸까요? 지휘차는 성우특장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차종은 현대 스타렉스입니다. 지휘차는 현장에서 화재 진압, 구조, 구급을 지휘하는 역할을 합니다. 내부에는 현장 지휘와 소통을 위한 무전기, 상황 현황판 등등이 들어있어 신속한 지휘가 가능합니다. 상부에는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상황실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펌프차는 이엔플러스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차종은 현대 메가트럭입니다. 펌프차는 화재 현장의 주력 차량으로 화재 진압 장비와 기본적인 구조 장비를 적재하고 출동합니다. 차체는 주로 오 톤 더블캡 차량으로 제작하며 물은 삼천 리터, 폼은 이백 리터가 실려 있습니다. 상부엔 방수포와 복식 사다리 등이 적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으로 가볼까요? 소형 물탱크차는 이엔플러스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차종은 현대 메가트럭입니다. 물탱크차는 화재 현장에서 펌프차, 화학차, 고가사다리차, 불절사다리차 등등 차량의 물을 보수하는 역할을 하는 차량입니다. 물은 사천오백 리터가 실려있으며 에이원급 소방 펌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수관 등 기본적인 화재 진압 장비도 적재되어 있고 상부에는 취수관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뭔가 너무 길기란 소리가.
사실 이 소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화재 출동 소리라는 것을요.
아, 나 참.
마침 구조버스가 보이니 설명드리자면 구조버스는 이천십구 년 승신에서 제작한 차량이며 중부, 북부, 강북, 수성, 달서의 동일 차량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곧 살펴볼 예정이니 우선 다음 차량들을 살펴볼까요?
화학차는 이엠플러스에서 제작된 차량이며 차종은 현대 메가트럭입니다. 화학차는 유류 등 특수화재에서 폼과 분말소 화약제를 활용해 화재를 진압하는 차량입니다. 물은 이천사백 리터가 실려있고 폼은 사백 리터가 실려있습니다. 또 대형 소화기인 분말소 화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도 역시 에이원급 소방펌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을 살펴볼까요?
여기는 주차를 어떻게 <laughs> 하시는 거예요?
얘가 이제 저희 서가 너무 오래되니까 이 주차 자리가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얘를 나오게 하려면은 얘를 빼야 돼요.
얘를
네, 얘를 빼고 얘를 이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상당히 특이하게 주차되어 있는 물탱크차입니다. 신천안전센터는 특이하게 이 대의 물탱크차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한서정공에서 제작한 차량이며 차종은 타타대우 프리마입니다. 물은 소형 물탱크차보다 더 많은 육천 리터가 실려 있습니다. 다시 봐도 주차를 참 특이하게 했네요. 기관원의 노력이 보여지는 곳입니다. 주차 묘기를 뒤로하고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 볼까요? 조연차는 한서정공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타종은 타타대우 프리마입니다. 조연차는 짙은 연기가 가득한 지하 화재에서의 배영과 야간 화재 현장에서의 조명 지원 업무를 하는 차량입니다. 송풍구는 풍량은 팔천 세제곱미터 per hour, 풍속은 백이십 킬로미터 per hour이며 좌우 삼백육십 도, 상하 육십 도의 회전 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명탑은 공압식으로 상승하며 삼백삼십 킬로와트 여섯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 마침 저기 구조버스가 들어오네요. 그럼 이제 구조버스의 내부를 살펴보러 가볼까요?
거의 다 왔다.
그래 소방차만 찍나?
소방차도 찍고 뭐 소방관 아저씨도 가끔 인터뷰할 때 찍고 그러죠.
이 아저씨 잘생겼다. 야 인터뷰해라.
다 가셨네. 되게 쿨하신 분들이다.
여기 앞에 운전자 한 명, 보조석 팀장님, 대장님 자리 한 명, 뒤에 네 명, 이렇게 총 여섯 명 타요.
아, 공작차는 그럼
네. 공작차도 이제 두 명 탈 수 있어요.
뒤에는 뭐가 저렇게 많아요?
여기는 동부구조대가 출동이 산도 있고 물도 있고 여러 출동이 좀 많은 편이라서 장비를 좀 많이 실어놓는 편이에요.
네.
몇 살이에요?
저 이제 고등학교 가요.
아, 이제, 이제 고등학생이에요?
네.
키가, 키가 많이 크네?
네.
어떤 거 보고 싶은데요?
네, 여기 장비칸에 뭐가 있나 한번.
잠깐만요.
한번 소방관님이 대표적으로 한 네 개만 뽑아가지고.
아, 벨트. 이 벨트는 저희가 이제 뭐 로프를 탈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게 안전벨트인데 이렇게 차고 이 로프를 내려서 저희가 오 층에서 밑에 층으로 로프를 타고 내려가고 뭐 그런 장비입니다.
네.
저희 몸을 이제 보호해주는 그런 장비죠. 이거 뭔지 알아요?
인규.
사실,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건 이거죠. 여기 있어야 저희가 현장에 진입 가능하니까.
네.
요거는 면체.
다르네요. 그,
이게 회사마다 좀 다릅니다.
한번 봐도 돼요.
예.
와, 확 트이네. 오. 이런 건 얼마 정도?
가격은 제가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관하고 다니 그 뭐냐, 산청 붙어 있잖아요. 왜 얘는 떨어져 있어요?
이게 지금 하니웰이 좀 다른 게 뭐냐면
오.
이 회사가 좀 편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꽂았다가 뺐다가 뺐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어요.
아, 꽂았다가.
구조버스도 살펴봤으니 다음 차량을 살펴봅시다. 구조공작차는 이엠플러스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차종은 현대 메가트럭입니다. 구조공작차는 크레인과 유압장비, 동력절단기 등등 전문 구조장비를 싣고 출동하는 차량입니다. 주로 교통사고, 추락사고 등에 출동하는 차량이죠. 후면에는 크레인과 사인보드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십일 년 팔월 도색 개정안 발표 이후 도입된 차량입니다. 구조다목적차는 사륜구동 픽업을 주로 사용하며 이 차량의 경우는 케이지모빌리티의 렉스턴 스포츠칸입니다. 말 그대로 생활구조, 산악구조, 동물구조 등등의 기타 출동에 출동하는 차량입니다. 내부에는 동물 구조 장비가 적재되어 있습니다. 대구 동부소방서의 구조대는 이렇게 삼 대로 운용 중입니다. 구급차는 오텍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차종은 현대 스타렉스입니다. 대구 동부소방서 구급대는 본대의 이 대의 구급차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차량은 이천십구 년에 오텍에서 출시한 구급차입니다. 한번 내부를 살펴볼까요?
실례하겠습니다.
트렁크 부분엔 경추 보호대가 있고
루카스? 루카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지? 아, 이게 아마 그걸걸요? 자동 심장소생기인가? 아무튼 그걸 거예요. 레버는 제세동이고. 안녕?
이외에도 다양한 구급 장비가 실려 있습니다. 이제 다음 차량을 볼까요? 굴절 사다리차는 에버다임에서 제작한 차량이며 차종은 타타대우 노부스입니다. 굴절 사다리차는 지상 구 층 높이 정도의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를 수행하는 차량입니다. 조작단, 바스켓에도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네요. 이 차량은 이천십 년대 초반에 도입된 에버다임의 이에이피 이십칠 모델입니다. 고가차와는 달리 이 차량은 바스켓 앞에 굴절 붐이 장착되어 있어 다각도의 화재 진압 및 구조를 가능케 합니다. 같은 모델의 구로 굴절차도 이천이십삼 년 말에 퇴역하고 교체되었죠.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대편엔 예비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네요.
점검을 마친 고가차가 차고로 들어옵니다. 위험하니 멀리 떨어져서 봅시다. 고가차는 에버다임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차종은 볼보 에프엠입니다. 고층 건물에서의 화재 진압과 인명 구조를 수행하는 이 차량은 에버다임의 이알엘 오십삼 모델입니다. 오십삼 미터 사다리차는 약 아파트 십칠 층 정도의 높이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소방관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잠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 예, 예.
이게 차를 대시고 파킹을 채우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왜 차를 좀 악셀레란다고 해야 되나? 왜?
아, 그거 에어를 채워놔야 돼요.
아,
아, 에어를 채워야지만이, 에어를 완전히 안 채우고 그냥 정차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에어가 자동으로 조금씩 빠지게 돼 있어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출동을 할 때 에어가 조금 조금씩 빠져가지고 많이 빠졌을 경우에는 브레이크 락이 걸려가지고 출동이 안 돼요.
네. 네. 아, 차가 못 움직여요?
예, 에어가 어느 정도 차 있어야지만 차가 출동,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예. 그럼 이 건물을 지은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칠십칠 년도 시월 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하시네요.
예, 왜냐하면 우리 집사람이 칠십칠 년생이기 때문에 <laughs> 나중에 소방관 하고 싶으면 하셔가지고 요, 요런 차 하고 싶으면 또 하, 하면 돼요.
네. 아, 제가 물면 사고 날 것 같아요.
이분도 큰 뭐 수천 톤짜리 배 이렇게 하시다가 오신 분이거든요.
배요?
아,
그 큰 선박 있잖아요. 그거 하다가 오신 분인데
소방정대 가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방, 아, <laughs> 소방청
그건 뭐 그럴, 수- 그럴, 그럴 수도 있는데 예, 저는 뭐 센터에서 일하고 싶어서 일로 왔죠. 예.
이렇게 건물이 동그랗잖아요.
동그랗죠. 옛날 건물은 동그란 건물이 많아요.
네. 이렇게 원형으로 된 소방서에 뭐랄까 출동할 때라든가 아니면 귀소할 때라든가 애로사항 같은 게 좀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훨씬 좋죠.
이게 좋아요?
왜?
왜요?
왜냐하면 이 양쪽으로 다 이렇게 출동할 수 있고, 예.
아,
옛날부터 이 핵심 지역이었거든. 여기도. 예, 동부소방서도 중부소방서도 핵심이었고, 예, 중부가 제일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이, 요 건물이 생기고, 그럼 뭐 땅값도 뭐 비싸다 이렇게 이야기 들었어요.
음. 아, 비싸더라고요.
예, 아, 굉장히 비싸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네.
아닌 그 뒷걸음질 하다가 오늘 그거 인터뷰하게 됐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나와가지고 하고 있다가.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고생하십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소중한 인터뷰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주 서부소방서 이후로 참 오랜만이죠? 여러모로 방학을 즐기다 보니 개학이 찾아왔네요. 클로바 더빙도 고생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부터는
캡컷 기본 에이아이 보이스와 함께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제 다음 영상 티저를 볼까요?